할렐루야 70일 신약통독. 오늘은 히브리서 11장부터 13장까지의 말씀을 읽으시게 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야구보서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공동서신을 읽으시게 되는데요. 오늘 히브리서의 내용과 공동서신의 간략한 개관, 그리고 야구보서의 내용까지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게 되시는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하면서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뭐 이삭과 야곱, 요셉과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면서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면서 믿음을 지켰던 그 선진들이 믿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상을 받았다. 당신들도 히브리서를 읽는 당신들도 어려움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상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장을 보시면요. 계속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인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누구보다도 믿음의 인내에 대한 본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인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게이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하면서 많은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그 믿음을 지킬 때 앞에 맛보게 되는 즐거움이 있다. 아, 그런 예수를 본받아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되 육장 아, 6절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배교하지 말 것을 다시 한번 강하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배교한 자들은 또한번 회개할 수 없다. 그 기회를 놓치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뒤로 돌아가지. 말자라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한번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읽게 되시는 히브리서 13장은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제 내용 기억하시죠? 단번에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으므로 더 이상의 희생제사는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제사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까요? 그래서 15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 찬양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아, 그러면서 16절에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이제 피 흘리는 제사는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양과 염소를 잡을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제사하며 예배해야 될까요? 우리가 찬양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제사, 우리가 사랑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는 등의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며 축복과 끝 인사로 히브리서를 마치고 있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이 히브리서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공동서신에 대한 간략한 개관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서신은 어떤 특정한 교회에 보낸 편지가 아니고요. 그리스도인 전체에게 보내는 서신을 일컫고 있습니다. 바울서신이라고 하면 뭐 로마서, 디모데 전서, 그 편지의 이름이 수신자가 되었죠. 그래서 로마서하면 로마에 보내는 편지, 디모데전서 후서하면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가 됐지만 공동서신의 이름들은 그 편지의 이름이 편지의 발신자가 됩니다. 편지를 쓴 사람의 이름이 되죠. 그래서 야고보서하면 야고보가 야구보, 쓴 편지, 베드로전서하면 베드로가 쓴 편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쓰여진 시기들을 보시면 바울이 활동했던 시기와 많은 부분이 겹치고 있고요. 물론 바울이 활동했던 그 이후에 쓰여진 서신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기억하신다면요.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에서 선교여행을 통해서 이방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고 있었다면 공동서신의 저자들은 아, 예루살렘과 유대인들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사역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기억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 지역에 증인이 되어가고. 또 다른 사도들을 통해서 유대와 예루살렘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는 모습을 통해서 이 말씀이 각 방향에 전 세계 가운데 성취되어져 가고 있었음을 우리가 공동서신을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야고보서가 쓰여지게 되는데요. 야고보서의 내용도 간략하게 살펴보시면 저자가 누구인가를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야고보라는 이름은 성경에 4명 정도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두 명의 사람은 이 야고보사와 전혀 해당하지 않게 되고, 두 명의 야고보로 추려볼 수가 있는데, 한 명은 예수님의 제자, 사도 중에 한 명인 사도 요한, 야고보, 요한의 형제죠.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고보서의 내용을 보시면요. 사도바울의 서신들보다 뒤에 쓰여졌을 것으로 보이는 정황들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잠시 뒤에 하고요. 아, 그렇기도 하고 아, 사도야고보는 아, AD 44년경에 헤롯 아그리빠 왕에 의해서 순교가 됐죠. 그 내용이 사도행전 12장에 있는데 아, 그렇다면 이 야고보서의 저자는 사도 야고보가 아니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일 것으로 정통적으로 추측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예루살렘 공의회에 어떤 수장 역할을 하면서 충분히 신학적인 배경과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언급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던 을 충분히 고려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야고보서의 내용을 보실 때그야고보서의 특징이 있는데요. 어, 사도 바울의 편지들을 읽어 오셔서 아시겠지만 사도 바울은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을 때는 오직 믿음으로 얻는다라는 이야기를 하지만 야고보원는 그에 상반되는 이야기를 하는 듯 합니다. 어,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믿음의 행위가 수반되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글을 읽을 때 우리 믿는 자들이 율법으로 되돌아가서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행위 그것을 지켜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의 이야기가 맞는지 야고보의 이야기가 맞는지 아, 헷갈려 할 수도 있으실 텐데요. 무엇보다도 우리의 구원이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시작된다라는 것은 분명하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야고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는 일단 그 말을 받는 대상부터가 다릅니다. 사도 바울의 그 이야기의 아, 일단 시작점은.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믿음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에 해당한 말이었다면, 야고보는 이미 믿음을 가진 사람들, 그러나 믿음이 공허해지고 그 믿음 자체가 형식화되어 버린 어떤 그리스도인들에게 깨우침을 주기 위한 그런 내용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면 말씀을 듣고 알고 있는 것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행하는 자는 복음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자와 같다라는 이야기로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야고보가 중요하게 여기는 그 어떤 행함은 다른 것이 아니고 사랑을 행하는 것, 자비를 베푸는 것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야고보가 이렇게 펜을 들어서 믿음의 행함을 함께하라. 그리고 그 가르침의 내용에 사랑과 자비에 대한 내용을 포함한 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의 상황과 마찬가지로 야고보가 사역하던 사람들도 믿음으로 말미암은 핍박 때문에 흩어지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흩, 흩어진 그들에게 외부적인 요소보다는 내부적인 요인들로 인해서 갈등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야구보가 듣게 되죠. 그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일단 어떠한 이유에서였는지 갑자기 졸부가 된 사람들, 금전적인 여유가 생긴 사람들이 많아졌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들, 그리고 믿음이 형식화된 사람들이 아, 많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간에 갈등과 불화가 생기죠. 마치 어떤 돈을 누가 더 많이 갖고 있냐, 적게 갖고 있냐에 따라서 계급을 나누자는 듯한 그런 어떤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그로 인한 갈등과 불화가 생겨서 그들에게 가르침을 주고자 해서 이 편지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믿음과 말씀으로 회복해야 할 교회의 본래의 성숙한 모습들을 갖추기 원했던 모습들이 이 야고보서에 적혀 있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이 야고보서의 내용은 아무리 거룩한 교회라 할지라도 아무리 전통 있는 교회라 할지라도 그러한 일들이 과거에 있었던 일들이 현재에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경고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와 야고보서의 내용을 함께 다루어 봤는데요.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더 이상의 희생 제사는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오직 찬양의 제사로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하는 우리의 삶이 되었는데요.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행함이 있는 믿음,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고. 교회를 섬기고자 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예배의 삶을 오늘 이 성경 읽기를 통해서 살게 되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1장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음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 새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니라. 믿음으로 살아 자신도 나이 늙어 단산하였으나 잉태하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믿으신 줄 압니다. 이러므로 죽은 자와 방불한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이 생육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양 찾는 것을 나타냅니다. 저희가 나온 바 본양을 생각하였 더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양을 사모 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오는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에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해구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달 동안 숨겨 임금의 명령을 무서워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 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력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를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저희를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저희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두루 다님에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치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하였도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와 다윗과 사무엘과 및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저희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맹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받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피롱과 채찍질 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저희가 광야와 산중과 암혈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12장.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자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질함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하지 않겠느냐 저희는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액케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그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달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고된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음행하는 자와 혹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너희의 아는 바와 같이 저가 그 후에 축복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너희의 이른 곳은 만질만한 불 붙는 산과 흑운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산에 이르거든 돌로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을 저희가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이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의 총회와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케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낮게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하신 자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자를 거역한 저희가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 쫓아 경고하신 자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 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가라사대 내가 또 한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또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치 아니하는 것을 영존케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든 것들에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니라. 13장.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자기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자기도 몸을 가졌은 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혼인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가늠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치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가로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신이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이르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저희 행실의 종말을 주의하여 보고. 저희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함이 아름답고 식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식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그 위에 있는 재물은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이 이 제단에서 먹을 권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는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람이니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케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는 그 능력을 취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는 영구한 도성이 없고 오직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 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를 위하여 너희 기도함을 더욱 원하노라. 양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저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와 및 모든 성도에게 무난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무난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